당신에게 돈이 물밀듯이 밀려오게 하고 싶으신가요? 제가 그 방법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 역시 그 운, 대박운, 행운, 이 나에게는 왜 안 올까 생각을 했습니다. 수십 권을 책 읽고 여러분에게 당신에게 딱 기분만에 알려드리겠습니다. 너무나 쉽고 돈도 한 푼도 안 듭니다. 첫째, 당신 주위를 깨끗이 청소하십시오. 먼지가 쌓이면 운이란 친구는 더럽다고 도망가 버립니다. 먼지가 쌓이면 사람도 도망가고 운도 도망가 버립니다. 둘째, 정리정돈하세요. 정리정돈 잘하고 깨끗한 연예인 하면 생각나는 연예인이 누가 있습니까? 바로 서장훈입니다. 당신의 방에, 당신의 책상에 너저분하게 정리정돈이 되어 있으십니까? 당신의 방에 방바닥에 너저분한 것이 널려 있다면 그 행운이 그리고 당신이 그토록 원하던 돈도 어이 사람 바닥에 돈 들어가 앉을 자리가 없네 하고 도망가 버립니다. 셋째, 오래된 물건, 필요 없는 물건, 낡은 물건 모두 버리세요. 당신의 방에 물건들로 가득하면 그 행운이 그렇게도 당신이 원하던 돈도 가득한 물건 때문에 당신에게 들어올 자리가 없습니다. 심지어 컴퓨터 바탕화면도 정리하세요. 넷째, 당신의 벽을 보십시오. 벽에는 무엇이 걸려 있습니까? 성공하고 싶습니까? 부자가 되고 싶습니까? 벽에 당신이 원하는 그림, 이미지를 걸어 놓으십시오. 당신이 원하는 미래를 이미지화해서 벽에 걸어두십시오. 부자도 성공도 당신이 원해야 당신에게 옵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